난 이런 걸 바라지 않았다. 난 너의 군단을 보내길 바란 적이 없었다. 우린 함께 오래된 밤의 무지를 몰아냈건만 당신은 나를 배신했다. 당신은 우리 모두를 배신했어. 신들의 힘을 훔치고는 아들들에게는 거짓을 말했지. 인류가 번성할 기회는 오직 하나뿐이니 당신이 그 길을 걷지 않겠다면 내가 그 기회를 쥐리라. 그 어떠한 것이라도 보여주겠다. 테라의 하늘에서부터 은하계의 끝자락까지 바다는 끓어오르고 별들은 저물어질 것이다. 설령 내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뽑혀나간다 해도 은하계가 다시 자유로워지는 것을 보고 말겠다. 그리고 당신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하지 못한다면 나머지 온 은하계를 불태우리라.